자, 여러분 긴급 상황입니다. 지금 리플 USD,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최대 271만 개 대규모로 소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8월 29일 날 100만 개가 소각이 됐었고 9월 3일에도 또 100만 개가 소각이 되었었죠. 그런데 동시에 지금 뭘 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리플 USD를 이렇게 태우고 있는데 더 웃긴 것은 이와 동시에 수백만 개의 리플 USD를 추가로 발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잠깐만, 소각하면서 발행한다. 왜 자꾸 이렇게 반복하는 미친 짓을 하고 있나? 이 배경에는요, 현재 리플 USD를 필요로 하는 이 수요와 환매를 조정하려는 공급 관리 전략이라는 겁니다. 그냥 막 찍어내고 태우는 게 아니라 지금 리플 USD가 어디에 쓰이고 있냐, 어느 곳에서 자꾸 리플 USD를 원하길래 이렇게 되고 있냐, 그게 핵심입니다. 자, 가장 먼저 이번에 리플 신용카드를 출시했던 제미니 거래소에서요, 이번에 IPO 상장을 위해서 그 자금 조달을 리플로 사용하기 위한 신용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리플이 제미니 상장을 위해서 돈을 빌려준다는 건데요. 원래는 최대 1.5억 달러 대출 계약이었는데 이번에 제미니 거래소 IPO 상장에 시장의 관심이 너무 많이 쏠려서요, 현재 20배 초과 청약이 몰렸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요, 이 제미니의 조달 확정 금액이 무려 6,015억 원에 달한다는 건데요. 이 제미니 상장에 대해서 기관 수요가 미친 듯이 몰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미니 상장 가치가 50% 이상이나 뛰었는데요. 그런데 이 제미니 상장의 자금 조달을 누가 한다? 리플이 한다는 겁니다. 리플이 자금 조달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리플 매수뿐만 아니라 리플 거래에 일어나기 때문에 리플 소각도 올라가게 됩니다. 리플이 소각이 올라간다? 그러면 공급이 줄어들고 수요가 올라가게 되니까 리플의 가격은 진짜 1000%가 아니라 거의 수백만 퍼센트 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다가 아니었죠. 리플사는요, 이미 스위스의 거대 은행 아미나 은행과 손을 잡고 리플 USD에 대한 거래 수탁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 스위스 대형은행에서 리플 USD를 사용하게 되면요, 이 블루칩에서 A등급 받은 것처럼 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라 미국 예탁 결제원에서도 이번에 리플 현물 ETF를 등재시켰죠. 이렇게 되면요, 전 세계의 이 리플에 대한 신용 등급이 굉장히 높게 올라간다는 거고요. 이 신용에 대해서는 리플은 지금 혼자 움직이지 않습니다. 크라켄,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같은 거대 거래소들과 함께 이번에 비콘 네트워크라는 해킹 방지, 이 범죄 차단 네트워크에 가입을 했습니다. 유일하게 거래소 제외하고 코인에서는 리플이 선두주자로 가입을 했고요. 이와 같은 신용등급 상승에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아발란체, 체인링크가 먼저 시동을 걸고 있는데 알트코인 대장주 리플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건데요. 이 모든 소식은 무엇을 이끌어가냐? 바로 글로벌 유동성 장세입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이 이 4조 달러 돌파한 암호화폐 시장을 이끌고 있고요.
이 알트코인 중심에는 당연히 알트코인 1등을 차지하고 있는 리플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투자 전략은 명확하게 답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이미 세계 정부는요, 스테이블 코인 시스템 인프라를 경쟁적으로 구축하고 있고요. 이 흐름 속에서 리플은 자신들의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USD라는 가장 빠른 스테이블 코인을 갖고 있으며, 전 세계의 은행과 금융권은 리플 레저라는 리플 원장 시스템 위에서 모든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리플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리플 USD와 리플 레저 위에서의 거래가 많아질수록 이 거래에 사용되는 수수료로 리플이 더 많이 소각이 되어서 없어지게 되니까 그 희소성으로 인해서 리플의 가격은 당연히 천정부지로 치솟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리플 같은 경우는 공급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애초에 잔고 물량이 수량이 정해져 있는 무한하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보시는 기사처럼 이 기관들이 리플 19억 개 싹쓸이 하듯이 기관과 미 정부가 이 리플의 잔고 물량을 우리와는 비교도 안 되는 자금으로 쓸어 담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사고 싶어도 살 수 있는 물량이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기관들과 해외의 자산운용사들은요, 바보가 아닌 이상 절대 리플 한 종목에만 모든 자금을 쏟아붓지 않습니다. 당연히 기관이 하나에만 올인하는 경우도 단 한 번도 없었고요. 그래서 그들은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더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리플의 자금이 몰릴수록 더 크게 폭발할 수 있는 리플 수혜 종목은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그런 종목은 단순히 리플을 사람들이 매수하든 매도하든 리플의 거래량이 터지기만 하더라도 폭등 폭락 상관없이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그런 리플 관련 수혜 종목에 기관 자금이 몰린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솔로제닉에서 출시한 바로 솔로코인인데요. 이름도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당연합니다. 기관들의 진짜 보물은요, 언제나 조용히 거래되기 때문입니다. 솔로제닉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플의 거래원장 시스템 리플 레저 위에서 여러 종류의 코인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빠르고 저렴하게 교환할 수 있고요. 솔로제닉의 솔로코인을 수수료로 사용하는 소각 시스템을 갖고 있는데요. 빠르고 저렴하다는 리플과 똑같은 장점 덕분에 리플과 이 솔로제닉 같은 경우는 cross-chain 기능을 추가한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리플이 SEC 소송이라는 안개 속에서 헤매던 2021년 말 솔로제닉의 솔로코인은 리플 레저 기반 토큰화라는 비전 하나만으로 단 3개월 만에 무려 900%가 넘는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이때 100만 원만 넣었었더라면 세 달 뒤 1000만 원이 되었다는 것이죠. 즉 이렇게 리플 거래에 사용되었던 솔로코인 같은 경우는 리플의 가격이 떨어지는 매도가 발생되어도 어쨌든 리플을 이용한 거래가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이처럼 솔로코인은 엄청난 폭등을 기록했던 것이죠. 바로 이 사례가 제가 위에서 정확히 말씀드렸던 내용과 일치합니다. 리플의 거래가 일어난 것만으로 가격이 오른다는 겁니다. 따라서 과거 리플에만 투자하며 소송 걱정에 잠 못 이루실 때 솔로코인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이미 건물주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두 번째 골드러시가 시작됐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이 시작된 지금 우리가 당장 선점해야 할 제2의 솔로코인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걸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의 핵심이자 저에게 지금 같은 경제적 자유를 안겨준 그 비밀의 투자 전략을 지금부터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아무도 다루지 않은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권장드릴게요. 현재 아무도 모르게 그 세력을 키워가며 전 세계 금융권에 자금이 몰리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DePIN이라는 테마입니다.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아주 생소한 단어일 겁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DePIN, 탈중앙화 물리적 인프라. 말이 어렵죠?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여러분들 집에 남는 와이파이 공유기나 컴퓨터의 저장 공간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그 대가를 매달 코인으로 사용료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이 DePIN이라는 것은요, 지금까지 통신이나 데이터 저장, 지도 서비스 같은 산업은 국내 SKT나 KT, 해외에서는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이런 거대 기업들이 독점을 하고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에도 유심 대란이나 개인정보 유출 같은 사건이 있었음에도 대한민국 통신 3사가 배짱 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DePIN은 이 독점 구조를 완전히 깨부수는 기술입니다. 사용자들이 DePIN 시스템을 통해서 유심 대란이나 개인정보 유출 같은 걱정 없이 더 안전하고 저렴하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고요. DePIN 테마 관련 코인 투자자들은요, 사용자들의 인터넷 사용료를 월세처럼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인터넷 통신 산업의 국민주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시장 분석가들은요, 올해 6월부터 DePIN 시장이 2028년까지 약 3조 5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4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도 두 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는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 사례로 무선 네트워크를 홀더들끼리 공유할 수 있는 헬륨 코인은요, 단 4개월 만에 670% 상승을 하면서 초기 투자자들에게 이미 1000배가 넘는 수익을 안겨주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컴퓨터 저장 공간을 제공하는 파일코인 역시 상장과 동시에 67.9%의 폭등을 보여주면서 지금까지 수백 배의 폭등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감이 조금 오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가격이 오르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코인보다 사용만으로도 거래만으로도 가격이 오르는 종목을 갖고 있어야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DePIN 관련 테마의 코인들 또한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때문에 바로 여기서 무엇을 골라야 할지 그 선택에 대한 진짜 중요한 해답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때 리플, 바로 XRP가 그 해답을 쥐고 있다는 겁니다. 리플이 인기가 많은 건 알겠지만 왜 인기가 많은지는 아무도 설명해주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뉴욕 월가의 대형 기관들이 이 DePIN 프로젝트에 사용될 결제 수단으로 XRP, 리플을 우선순위로 뽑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앞으로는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게 되는 DePIN 테마 관련 종목이 제2의 헬륨, 제2의 파일코인, 제2의 솔로제닉이 되어서 시장의 모든 자금을 빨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제가 6개월간의 긴 추적 끝에 찾아낸 비밀스러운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현재 전 세계 수억 대의 스마트폰에 탈중앙화 앱스토어를 구축하는 DePIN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코인으로서 최근에 리플과 그들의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USD 도입을 위한 비공개 기술 협약을 체결했다는 내부 정보를 찾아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이 종목은 파트너십 발표 전부터 기관들의 마지막 매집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이 계속해서 눌려왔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왼쪽 이 구간에서 지루하게 길게 횡보 구간을 이어가다가 준비를 마치자마자 쏘아 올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15일부터 시작된 이 계단식 상승을 보시면요, 절대로 급하게 쏘아 올리지 않습니다. 올렸다가 살짝 누르고 다시 한번 올렸다가 또 한번 누르고 다시 올렸다가 또 다시 살짝 누릅니다. 결국 이 18일 저녁부터 19일까지 걸친 이 수직 상승으로서 모든 저항선을 단숨에 꿰뚫어버리는 괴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2차 폭등을 위한 구간에 있습니다. 소름 돋게도 거래량을 보시면요, 폭등할 때보다 오히려 줄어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물량이 완벽하게 기관에 의해 통제되고 있다는 소름 끼치는 증거인데요. 가격은 현재 단돈 13원에 불과합니다. 동전주처럼 보이겠지만 기관이 참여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최종 목표가 1150원에 도달할 때 현재가 대비 기대 상승률 약 8746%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커피 한 잔 값 또는 치킨 한 마리 시킬 가격이 이 종목으로서 얼마가 될지 상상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는데 제가 절대 정보를 감추려는 게 아니고요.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몰래 유료로 판매하는 업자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영상 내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다룬 이 중요한 내용은 제 채널을 믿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 우리 스터디 멤버분들께만 후속 심층 분석 자료를 통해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보 받는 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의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에만 응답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오늘 다룬 내용과 관련된 심층 리포트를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누군가 저를 사칭하고 이런 요구를 할 시에 과감하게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게다가 저는 그 어떤 카카오톡 오픈 채팅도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나 제 채널명을 사칭한 오픈 채팅이 있다면 그것 또한 주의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너가 공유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저 또한 수많은 투자 실패로 허덕이던 8년 전에 지금의 이 영상 같은 한 은인의 도움이 있었고요. 그분의 투자 가르침을 통해서 지금 같은 자리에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려운 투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돕기 위해 이렇게 무료로 정보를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딴 거 없고요. 오직 이 도움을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그거면 충분하고요. 리플이 결제망을 깔고 DePIN 시스템이 그 위에서 실물 경제를 움직이는 지금, 이 기회의 문이 닫히기 전에 지금 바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